누군가 focal point가 돼서 문화는 대사관에서 누구를 통하면 된다.
네. 네.
그리고 기업 지원은 누가 한다.
경제활동은 네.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잘하셨네요.
예, 대통령님 아침에 그 ODA도 말씀도 하셨고요. 여러 가지 정책시장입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거를 경제부처, 외교, 문화 이런 데까지 다 종합해서 대통령 주재 회의를 한번 수출 뭐 전략 회의를 한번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십시오.
조직하겠습니다.
ODA도 좀 우리 국가 발전에 도움되는 쪽으로 좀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그 연간 뭐 5, 6조 원씩 막 쓰는데. 네, 그다음 더 질문 없으면 넘어가죠. 네, 넘어가십시오. 국토부.
예, 국토부 보고드리겠습니다. 현재 국토부 예산은 역대 최대 규모인 62.5조 원이고요. 이 중에서 특히 경제 성장을 견인할 수 있는 부분은 그 SOC 부분인데요. 올해 대비 1.4조 원이 증가해서 약 21조 원입니다. 크게 건설과 안전 분야를 나눴는데요. 건설 관련해서는 철도, 도로, 공항 해서 8.5조 원이 반영되었고, 이제 지역 경기 침체의 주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는 그 아파트 지방 미분양 해소 문제에 대해서는 약 5천억을 추가 투입해서 내년까지 총 8천호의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을 매입할 계획입니다. 다만 지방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좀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방 SOC 뉴딜과 같은 좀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정책이 필요하다. 그래서 향후 이런 문제에 대한 제도적 마련과 재정 확보를 위해서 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현재 국정 최우선 과제로 되고 있는 국민 안전 확보도 위해서 공항, 철도 등 교통시설 개선과 싱크홀 예방 등 해서 안전 분야에도 약 6조 원 규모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국토교통부 예산이 실제 경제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도록 SOC 70% 포함해서 전체 60% 이상의 상반기 집행을 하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걸 직접 제가 집행 점검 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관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국토교통 분야의 적정인 재정 투입을 통해서 이번에 마이너스 성장률 기록한 건설 경기를 플러스 성장률로 반등시켜서 GDP 성장을 이끌어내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기타 여러 가지 뭐 자율주행차 사업이라든가 또 관련 사업들은 좀 업계의 의견을 좀 들어가지고 이번 9월, 10월 준비해서 10월 달 중에 발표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의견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근데 이 경제 성장에서 그 건설 분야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죠.
예.
근데 유발 효과도 건설이 제일 크다는 거예요? 원래 교육이 제일 크다고 내가 들었는데 아닌가 봐요?
전후방 유발 효과는 그 건설 부분도 큽니다. 그건 인력에다가 또 자재 들어오고 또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내가 어디서 잘못 봤나? 교육 부문 지출이 다른 건가? 근데 이게 최근에 산업재해 문제 때문에 산업재해 단속이나 예방 강조하고 체불임금 뭐 또 건설 하도급 이런 거 문제 삼았더니 이게 뭐 건설 경기를 죽인다고 항의하는 분위기가 있나 봐요.
예, 일부 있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러면 불법과 비인권적인 <laughs> 조건에서 건설 산업 경기를 활성화하면 되는 건가요?
제가 어제 그 업계 일반 그 건설협회하고 간담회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자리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안전 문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이 시기만 넘어가면 된다 이런 입장이 아니고 전체적인 좀 점검을 하고 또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을 하는 게 좋겠다는 거고요. 실제 업계에서 뭔가 일을 하는데 필요한 요구사항이 있다면 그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청취해서 해결하게 되게 얘기를 했거든요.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징벌배상을 하게 돼 있죠. 현재 법에. 아닌가요? 그렇다고 여기서 봤는데.
예, 지금 중대재해처벌법에 예, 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징벌배상 3배인가 5배인가?
예. 예, 정확한 배수까지는 제가 알지만 3배 또는 5배 예, 돼 있습니다.
3배예요? 근데 징벌배상 했다는 소리를 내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징벌배상 대상을 중대재해 대상을 좀 확대해서 처벌 대상을 넓히면 반발이 심할 것 같고, 그 징벌배상을 범위를 좀 넓히는 건 어떠세요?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대비로 할 건지, 예.
좌관에 이게 요즘도 제가 계속 매일 보고를 받고 있는데 안전장치 없이 작업하다 떨어지거나 또 뭐 저기 뻔히 폐쇄 공간에 들어가면 질식사 계속 보도 나오는데 그 안전장구 없이 폐쇄 공간 들어가서 질식 사망하거나 이게 계속 발생해요.
예, 최근에 순천에서도 또
네. 건설 현장에서 추락 사고는 계속 발생하고 그 보면 조금만 조심하면은 다 피할 수 있는 사고들이 많던데
네.
그거는 이해가 안 돼요. 사람 목숨을 그렇게 하찮게 여깁니까? 위험하면은 위험 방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전시설하고 안전대 착용하고 방지시설하고 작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예, 대통령 말씀.
근데 그냥 갖다 떨어지면 어떡해.
네, 그래서 10월 1일부터는 이제 한 달 남았는데 10월 1일부터는 사고가 안 나더라도 조치 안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의규 처리하도록 시행할 방침입니다.
징역 5년 이하 처벌이라면서요.
원래 사망사고 나면 7년까지도.
그것도 법 개정을 좀 해가지고 처벌하는 게 너무 오래 걸리고 시간 걸리니까 작업 안전시설 법정 요건 안 갖추고 작업하다 걸리면 과징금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아요? 빠르고.
그래서 과징금 매출액의 3% 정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사고 안 나도.
사고 안 났을 때 말고 사고 났을 때는.
사고 나는 거는
사고 났을 때. 네. 사고 안 났을 때에도 과징금.
형사처벌보다는 과징금이 훨씬 효과가 있거든요. 벌금 해봐야 300만 원 낸다는데 그 하나만 그 괜히 비용이 더 들고 아무 소용없는 거죠. 형사처벌 끝나는데 평균 3년 이상 걸립니다. 그러니까요. 그것도 그렇고 해봐야 맨날 벌금이라면서요. 300만 원, 500만 원 벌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사고 안 나더라도 곧바로 과태료라든지 하는데 그거는 계속 건건마다 계속, 예, 건건마다.
그게 건 것마다. 근데 그 규정 개정을 좀 검토해 보세요.
네.
그래서 안 하면 이거 큰일 나는구나.
추락사고는 진짜 막아야 됩니다.
아끼는 비용 곱하기 몇 배 이렇게 하시죠.
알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추락 방지 시설 안 해서 떨어지면 죽고 막 이러잖아요. 이거 추락 방지 시설이 드는 비용 곱하기 몇 배, 또는 매출의 몇 배, 또는 금액의 몇 배 중에서 높은 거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네. 네. 알겠습니다. 안전비용 곱하기 몇 배.
뭐 여하튼 그런 연구를 좀 해보세요. 지금은 제재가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어쨌든, 예. 그동안에 이제
그다음 건설 하도급 단속하니까 그것도 뭐 불만이 있는 모양이던데 그 하도급이 모든 문제의 원천이지 않습니까? 부실공사, 산재, 체불임금 자꾸 하도급 되면서
만악의 근원입니다, 지금. 예. 구조는 똑같습니다. 구조는 똑같습니다, 지금.
하여튼 이건 인식을 바꿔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국토부 장관님하고 지금 8월 11일부터 합동 단속하는데 장관님하고 저하고 같이 한번 건설 현장에 나가.
네, 직접 가서 한번 해보세요.
예, 같이 나갈 생각입니다.
네. 두 분이 같이 가면 두 배로 발견하는 거예요?
네.
<laughs> 하여튼 아, 이렇게 한다라는 걸 홍보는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하여튼 그 문제 이번 기회에 불법 하도급은 반드시 근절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참 쉽지 않더라고. 근데 다른